자, 한 요, 한번 설명 좀 한번 잠깐만 해주세요. 아, 이거 설명. 뭐가, 저, 저, 설명. 이거 저기, 잭 꽂아, 뺀 거 다 꽂아놔 보세요. 뭐, 몇 개 뺐더라고, 지금.
뺀 거는 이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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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뺀 거지, 요거, 요거.
네, 꽂아놔 보세요, 다. 음, 그거네, 그거.
요거, 요거가 요건가 본데.
그리고 요거.
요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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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 됐어, 됐어. 어, 어, 꽂았네? 응, 꽂았고. 됐어. 이제 하면은,
그리고 저쪽에 또 앞에 건 다 꽂았어요?
네, 앞에 건 다 꽂고.
뺀 거 없죠?
네, 뺀 거. 이제 하면은,
그 한번 이거 시동 걸어가지고 한번 해보세요, 이거.
이게 안 돌아가. 그래서, 예. 또 그래. 금방 또, 또,
탈구 스위치 간다, 탈구 스위치. 탈구 스위치.
어. 응? 금방. 금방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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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안 돼요?
응, 금방 또. 근데 이러면은, 탈곡이, 탈곡이 안 돌아가.
예?
탈곡이 안 돌아가.
안 들어간다고?
탈곡이. 예, 예. 안 돌아간다고. 응, 안 돌아가자. 깨깨거리가 이건 부산으로 오는데, 안 돌아가.
예.
근데 아까 그거 빼면 또 돌아가.
아까 그거 빼면 돌아간다고요?
예. 근데, 근데 지금은 우상순이 안 올라가네. 저거면 우상순이 올라갔었거든.
예.
근데 또 안 돌아가네. 안 올라가네. 근데,
한번 잠깐 빼볼게요, 자.
안 돌아가.
예, 수평 상승, 자, 상승 하강 먹통. 그리고 조이스틱으로 하면 다 되고, 우측, 우측도 되고, 상, 상하, 이거, 이게 여기 버튼은 다 됩니다. 여기다. 저거 잭 빼니까 되네. 이게 무슨 좋아요? 이게 무슨 좋아요? 아, 그러면은 탈곡하고 탈곡 레버가 어, 탈곡 레버. 이제 저걸 이걸 꽂으면 다시 한번 꽂아볼까? 지금 오 퍼센트 났는데, 오 퍼센트 났는데 예치 모터가 안 끊어, 탈곡 모터 안 끊어졌나? 둘 다 끊어졌나? 두 개 다 끊어졌고. 시동이 또 한 좀 있으니까 걸리는데, 아, 지금 이 상태에서 상승 상승을 하니까 이게 전체가 들려야 되는데 우측만 들려요. 우측 우측만 들렸고, 다시 하강을 눌러볼게요. 하강 누르니까 그래도 우측, 하강도 우측, 다 우측이네. 수동은 수동은 아예 먹통이 돼버렸네. 아까는 잭을 뺐을 땐 됐는데 지금 완전히 올라가가지고 먹통이 돼버렸네요. 이것도 안 돌아가고.
잭을 빼서 원상복귀. 또 안되네. 왜? 또? 또 안되네. 수동은 잭을 뺐으면 됐는데 또 안되다. 그럼 탈곡 레바. 탈곡 레바를 넣어서 완전히 먹통이 돼버렸네. 자, 일단 이상하게, 이상하게 돼버렸는데, 아, 일단은, 아, 이 조작 컨트롤러하고 마이콤 일, 그 마이콤 이, 그 일단은 전원이 들어오나 그 전원 체크부터 한번 일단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마이콤 일부터 이제 전원 체크. 자, 키 한 칸 돌리고, 키 한 칸 돌리고, 어, 일 번 빨강이 녹색선 전원을 한번 이제 플러스 전원이 들어오나 볼게 한번. 어? 아이씨, 꼼꼼해가지고 잘 안 보이네. 여기 보시면 이제 이쪽 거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큰 잭, 작은 잭 있는데 큰 잭 일 번 빨강이 녹색 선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일 번 요 뒤에 보면 커넥터가 써 있어요. 번호가 일 번부터 해가지고 이십육 번까지. 일 번 빨강의 녹색 선 한번 찍어 볼게요. 여기 들어오나 안 들어오나 정상이네요. 여기 전원 더 들어오는 거 정상. 그러면은 이제 접지. 자, 참 이제 촬영하기가 만만치 않네. 다시 여기 이제 그러면은 집게를 플러스에 물려야 되는데, 집게를 플러스에 물려야 되는데, 자, 집게를 이제 플러스에 물렸습니다. 집게. 그리고 요거를 여기 이십육 번 검은 쪽이 되겠습니다. 자, 이거 접지도 정상, 여기 정상. 저기 보면은 오른쪽에 이십오 번 핀 검은색이 있습니다. 여기 여기 검은색이 또 찍어서 불이 들어오나 볼게요. 자, 여기도 전원 정상이네요. 그러면은 이제 마이콤으로 들어오는 전원은 다 정상이에요. 일단 그러면은 어, 일단 꽂아 놓을게요. 얘는 자, 정상이라 보고 전원은. 그리고 이제 자, 이제 마이콤 쪽은 됐고, 일단 아, 기본적으로 휴즈 한번 열었으니까 휴즈 확인해보. 다시 휴즈를 확인해야 되고, 자, 밑에 거부터 캡을 이제 한 칸 돌렸으니까 보자. 이게 이쪽 오른쪽이네, 오른쪽. 오른쪽. 자, 이게 들어오고 왼쪽은 예비 휴즈, 왼쪽은 전부 다 예비 휴즈예요. 예비. 왼쪽은 전부 다 예비고 오른쪽만 찍어보면 되겠네. 자, 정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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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상. 여기는 안 들어와. 여기는 뭐냐? 아, 여기도 예비. 음, 커넥터 D에서. 자, 커넥터 D, 휴즈 버스 커넥터 D에. 자, 저, 저기도 정상. 자, 위에 휴즈, 휴즈 버스를 한번. 위에 거. 여기도 휴즈 버스가 있는데, 자, 여기도 우측. 어, 여기 다, 다 찍어봐야겠네. 자, 왼쪽부터. 자, 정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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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상. 자, 오른쪽. 정상, 정상, 정상. 자, 여기도 정상. 휴즈도 정상, 정상입니다. 휴즈. 휴즈 다 정상이고, 꽂아놓고. 그러면 이번에, 자, 이거를
그거 나한테 카타만 안 되는 거 에라는 거 하나 있는데.
응? 뭐야?
그 카타만 안 되는 거 에라는 거 하나 있다고.
카타?
어, 카타만 안 되고 딴 거 다 되는 거 에라는 거 하나 있는데.
네. 아, 그래?
그거 끼웠으면 끼워보던지 한번.
그럴까요? 한번 줘보세요, 한번.
딴 거 다 했는데 카타만 에라가 나타나고.
일단은, 아, 휴즈 전원부터 들어오나 보고, 전원부터 확인하고 들어오나. 일 번에 빨강이 녹색 선, 빨강이 녹색 선, 플러스 휴즈, 플러스 전원, 빨강이 녹색이죠, 이거. 여기다 찍어서 플러스 이제 십이 볼트 전원이 들어오나 보고, 자, 정상. 이제 접지, 접지 한번 봐야지. 접지. 접지는 검은색이 세 개인데, 검은 선이 세 개, 이쪽에도 하나, 이쪽에, 어휴, 검은 선이 다섯 개나 있네. 일 번입니다. 여기가 일 번. 일 번. 팔 번이 접전이에요. 팔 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기에 접지가 되겠네, 여기. 일단 얘 오 볼트가 안 나오니까 일단 얘부터 한번 교체를 한번 해볼게요. 그 사장님 이거 한번 줘보세요.
이게 카타만 해라, 카타만.
카타만 안 되던 거예요?
예, 뒤에 카타만 안 되고 딴 거 다 이상 없고 쓰다가 카타가, 어, 똑같은 거.
똑같은 오조, 오조 전에? 아, 그, 이런, 예.
카타만 안 되더라고.
자, 그리고 다 꺾였으니까, 다 꺾였으니까 여기가, 어, 오 번 핀, 아, 칠 번. 오, 오 볼트 전원이 나와야 되는데, 이거 한번 봐볼게요. 다시. 어? 영 점 이오네? 이 오 볼트가 안 나오지? 아, 이게 조작 판넬의 칠 번에 녹색, 빨강이 녹색 핀이 이게 오 볼트 전원이라고 얘기했는데, 이게 오 볼트가 안 나와가지고 제가 한번 여기를 끊어봤습니다. 끊어봤어요. 이렇게 끊어가지고, 어, 선만 이렇게 칠 번 핀만 빨강이 녹색 선만 끊어서 전압이 나오나 측정을 해봤는데, 음, 이러니까 이제 오 볼트가 전원이 나오네요. 그러면은, 어, 이 조작 컨트롤러에서 나오는 오 볼트 전원은 정상이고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선이 그 중간에, 중간에 가다가 어디 까여가지고 몸체에 어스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또 찾으려고 그러면, 아, 한번 찾으, 저 밑에서 한번 반대로 한번 나가면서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여기 확인했으니까 일단 다시 선원 연결해 놓겠습니다. 이걸로.
요 커넥터를 뺐어요. 빼고 여기 보시면 이제, 어, 이쪽에 빨간색 녹색 선이 하나 있어요. 핀이. 거기다 한번 찍어서, 어, 오 볼트가 나오나 볼게요. 한번. 여기에 보시면 이쪽 핀인데 여기 껌에서 안 보이네. 여기 자, 일단 빨간에 녹색 선이 하는 선이 있습니다. 이거 찍었을 때, 아, 여기서도 오, 오 볼트가 나오네요. 그럼 여기까지는 선이 정상이라는 얘기고, 이 밑으로 가면서 어디 선이 까져가지고 쇼트가 난 것 같아요. 밑에 요 배선 쪽, 여기 요, 요, 요 배선, 요 배선을 통째로 갈면 될 것 같지만 일단은 요 배선을 하나씩 찾아볼게요. 한번. 일단 여기까지 쭉 폈으니까, 자, 여기까지만 해도 성공한 거. 아휴,
안 됩니다.
제가 저 밑에 뺄 테니까 지금 여기 보셔가지고 이거 지금 여기 몇, 지금 영 점 일이 볼트 나오잖아요.
예. 예. 예.
이거 지금 내가 보람 몇 볼트 나오나 봐보세요.
예, 저 할 수도 있으니까.
네, 저 밑에 가서 내가 볼 테니까
예.
저 밑에 기어들어가야겠네. <laughs>
어떤, 앞에 거, 뒤에 거.
이거나 봐보세요. 지금 몇 볼트 나와요?
영 점 일오.
영 점 일오요?
예.
이거 참 리프트 있어야지. 아유, 못해 먹겠네.
예?
리프트 하나 설치해야지. 이거 못 먹어서 못하겠어요, 이거요. 아우.
리프트 저기 있어요.
어디요?
저 앞에 올리면 되는데 아직 안, 안 돼. 저기 그, 리프트, 리프트 하나.
이거 리프트 있어야 돼, 무조건 이제.
아, 아.
이제는. 아유.
그 사무실 리프트 있어요?
아니, 이제 우리도 없는데.
아. <laughs>
<laughs> 우리도 하나 사긴 사야 되는데.
내가, 내가 만들어 놓은 거 있는데, 지금 안 써먹고 옮기면서 안 써.
네.
저기서 내가 그걸 갖다 놓고 좀 올려, 올려야지, 리프트를.
그래도 올려야 돼요, 그런 거 하려면.
그, 그래야 되겠네.
아우.
리프트 저걸.
이거 밑에 들어가서,
맞아. 아, 그 선이 탄 거야?
아니, 골라보지. 봐보세요, 몇 볼트 나오나?
지금 많이 나와. 지금은, 지금 일, 이 나오네. 금방 뭐, 이, 도, 이, 이 이상 올라오더니 일, 이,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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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나왔다가 일, 사, 막, 막 움직이지. 일, 이, 일, 이, 일, 이.
예?
이제 십, 십사. 이, 지금 막, 막 움직이는데? 일일에 섰어요. 일일에.
저 리프트 된, 된다 그러세요?
리프트?
네.
어떤 거요?
저쪽에.
저기, 저 구스다이?
아니, 리프트, 리프트 올라갈 수 있냐고요?
리프트 지금 올라갔었냐고?
아니, 네, 오늘 말고라도 움직이면 올라갈 수 있어요?
예. 리프트 아니고 그냥 구스다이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게 그거죠, 뭐. 올라가면, 올라가면 리프트지 뭐.
<laughs>
그 전화 봐보세요. 몇 볼트 나오나?
예?
몇 볼트 나오나 봐보세요, 전화.
지금이, 아, 오 점 영삼.
오 점 영삼 나와요?
예, 오.
여기 배선이 녹아서 그래, 여기 지금.
배선 녹아서 그래?
네.
오 점 영삼 나왔어요. 예.
됐어, 지금 정상이에요. 아.
아, 그 정상이?
저기 배선 녹, 요 마후라 위에 올라가 있어가지고, 새끼 마후라 위로 붙어가지고 녹았네, 여기.
아, 아우, 좀 붙었네.
예. 아이고, 씨.
그 배선 내일 주문해서 하나 갈지, 뭐, 그럼.
뭐, 테이핑하면 되지, 뭐, 그냥.
예?
테이핑 해가지고 묶으면 되지.
태핑하면 되-, 괜찮다고?
예.
아,
그래서, 아니면 요거, 요거, 요, 요까지니까 짧은 거 또 또막이에요.
예. 예.
아, 일단은 요 테이프만 줘보세요. 감아가지고, 일단 시운전만 하고, 나중에 가시면 되니까.
예.
저기다 올려놓고 하세요. 그럼 치워요.
아, 올려놓고 갈아라.
예, 전기 테이프 줘보세요. 감아가지고 꽂아보세요, 한번.
예, 그래, 알았어요.
그 사이에 무조건 거기라 그러더라, 마을하고 마을하고 하는데, 거, 지금 이거 해놓은 거 배서 마을하고 왜?
마을에? 예.
그거라고 자꾸 얘기했는데, 여기 보고 멀쩡하더라고, 다.
아, 여기가 그럼 상습적으로 하지나 보네.
예?
상습적으로 까지나 봐요, 여기가.
예, 거기 상수로 탄대.
아,
그래서 마을하고 보라고 어제부터 자꾸 그랬는데, 아니, 괜찮다고, 괜찮다고, 여기 어디 보니까 <laughs> 거울 비추면 다 깨끗하잖아, 전부 다.
나도 지금 처음 봤어요, 이거. 그런 거.
나는 거기 한 걸 경험했어요. 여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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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했던 거 전에 배선 타가지고 째고 갈아주기도 하고, 예, 예, 예.
예. 여기?
그래서 내가 근데, 근데 그, 그래, 그때는 불이 나가지고 겉에 탔는데, 그, 그, 겉에 싹 하는 거, 오돌도돌한 거.
예. 예.
근데 이건 겉에도 깨끗하더라고. 그리고 또, 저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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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압호수 맨 위에 있어가지고.
아니, 마후라 위로 이렇게 호스를 한번 묶어놨는데, 이게 마후라 이제 위에 열이 나서 이렇게 되는 거니까.
예. 예, 예, 그, 그렇다 그러는데, 내가 보니 깨끗해서, 아이, 그 괜찮다고, 괜찮다 했더니, 아이, 거기 봐이, 그거, 지금 내가 얘기 들으면, 아이, 그거라고 자꾸 그러는 게, 근데, 아이, 괜찮다고 그랬더니, 예.
아, 그래요?
오늘 여기 영택이가 사람 여기서 이 작업해야 돼.
그거 지금 내 출장 그거 갖다가 이제
아, 그래? 아까 신나게 잘 비던데?
그거 지금 텐션 나가가지고 그거 해주다가 어차피 퇴근 시간에 그 공장 못 들어가잖아요.
아, 신나게, 아, 그렇지.
여섯, 여섯 시에 문 닫으니까. 그래서 이제 바로 여기 잠깐 들려가지고 사장님이 전화해가지고 잠깐 들린 거지, 가다가.
아, 아, 신나게 비더라고. 아까 여기 빈데, 아까 그, 이 양반이 여기 또 안 돼 있거든.
예.
저기, 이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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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고, 고장 났까 스펴놓고.
예.
그걸 비는데 그 양반 후, 앞에 엔진 후방 벨트 나가가지고 갔더니 영택이 비더라고, 비더라고. 그러더니 손 번쩍 들고 가재. 나 그거 다 비가면서.
아, 잘 알아요?
아니, 그때부터, 아니, 여기서 오래, 내가 오래 했으니까, 그, 아버, 그전에 아버지부터 자랐었지, 아버지. 주문해지, 뭐. 그. 주문해서 있나, 있나 모르지.
다시 꽂아놔야지, 커넥터는.
응. 꽂아가지고 해놓고서
키 끄세요, 키.
칠 거야?
예.
응. 알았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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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돌아가는 건 일단 이렇게 내버리고.
예. <coughs> 오 볼트 나오네. 휴, 됐어요, 이제 오 볼트 나오니까.
정상이?
네.
여기 목다리하고 이렇게 하니까 여기 번호가 이거예요.
아, 그 키번호가,
예. 씨 칠이일공 구사사공일 이거 시키면 돼.
그, 아니, 그거까지 시키면 안 되지.
아니, 여기 요렇게 요렇게.
그거까지, 그거까지.
예.
아, 그거 달려있다고?
예. 아, 여기서 이거 빼면은 여기서 요렇게 배선하고 여기 동그라미 요만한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이거까지 달린 거라고, 이거, 이거까지.
예.
예, 이변상까지.
아, 여기, 여기까지만이니까 이거 빼면은 요 잭 빼잖아요.
예. 예.
그 밑으로니까 여기서 요만큼. 요 센서로만 들어가는 거 짧은 거니까 보시면 하시면 돼.
아, 그걸 거고. 아,
아니면은 저 밑에 리프트 올려가지고 그 내가 위로 다 해놨으니까 그 밑에 보면 이렇게 잘 보일 거예요. 지금 좁아서 내가 못했는데 감아가지고 해도 돼요.
예. 감아가지고
예, 안 되면 깔끔하게 하려면 저, 저기 예, 가려주고요.
가가지고.
그것도 해도 상관없어요. 일단 하강 상승도 잘 되고 이제 하강 하강도 되고 요거 돌려볼게요. 이거요.
하강은 안 해요? 아, 다른 건 다 되는데 수평이 우측이 하강을 안 하네? 잭 꽂았어요? 아까 잭 한번 꽂았어요 앞에? 안 꽂았네. 에이. 아, 서, 저, 내가 붙일게요. 꽂았어요? 네, 됐어요. 잭 뺐어요.
예, 아까 빼놨어요, 그거.
네? 하강도 잘 되네 이제.
다 된 거야.
네, 다 됐어요.
다 된 거야, 그지?
네?
다 된 거예요.
네, 잘, 잘 돼 이제.
다, 다 된 데 그거만 돼.
네.
아이씨.
그 이것만 지금 여기 지금 하나 선 까놨어요. 여기 테이프.
아, 그거 하나.
예, 요 감으시고 여기 이렇게 한번 싸가지고 이렇게 집어넣으면 돼요.
예.
그냥 때려 박는 거냐 그냥 쑥 들어가.
예, 여기, 여기, 제거, 제거, 그거지.
예.
예.